꼭 우승을 하고 싶었는데 뭐 준우승에 그쳐 너무 안타깝고, 그렇지만도 또 두산 사장님과 단장님, 감독님, 그리고 선수들이 좋은 마음으로 보내주셨고 거기에 대한 배려에 되게 죄송하고 감사한 마음 전했고요. 그다음에 끝나자마자 또 바로 이쪽 팀을 또 맡아야 하기 때문에 좀 정신없이 한 일주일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서 이 자리를 비롯해서 두산 팬들분들께도 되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, 앞으로는 또 KTG 감독이기 때문에 또 KTG를 위해서 지금부터 <laughs> 매진하겠습니다. 예, 제가 좀 늦게 가는 바람에 시간이 많지 않은데 한 일주일 정도 볼 수 있는데, 지금 1군과 2군 차이, 백업 선수들의 차이가 어느 정도인가를 제일 먼저 체크하고 싶습니다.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거기 가서 지금 가 있는 뭐 운영팀장과 거기 있는 코치분들한테 좀 미팅을 해서 많이 상의해보고 거기에 대한 결과를 많이 보고, 그 다음에 제가 일주일 보고 나서 내년 시즌 구상을 할 계획입니다. 예, 일단 제가 코치 선임이 거의 돼 가는데 고정관념에 사로잡힌 코치분들보다는 서로 새로운 지도 방법을 추구하고 같이 공부해 나갈 수 있는 코치진들을 구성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그리고 오늘 황재균 선수가 제가 생각했던 주장 대타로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뭐 일단 제가 주장한 며칠 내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. 황재균 선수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아직. <laughs> 일단 현재 내부 FA 잡는 게 제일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좀 단장님께서 적극적으로 잡아주실 거라고 추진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저는 일단 FA보다 제가 항상 이 팀을 택할 때도 제 자신이 야구했던 지금까지 보면 저는 항상 도전하고 완성된 팀보다는 항상 도전해서 그 팀을 만들어가는 그런 걸 많이 꿈꿔왔기 때문에 KTG라는 팀하고 저하고 되게 잘 맞는 것 같고, 그렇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FA보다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팀 구성을 잘 파악을 해서 최대한 강점을 찾아서 이 팀으로 육성과 그런 식으로 저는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잡아주시면 고맙고요.